이 실화야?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이렇게 집이 컸나 싶을 정도로 뭐가 횡해. 짐 다 빼고 새로운 집으로 갑니다. 오늘 밤을 샜어요. 난 F여서 여기 떠나려고 하니까 마음이 슬픈 거 있지? 없죠. 가자. 안녕. 응. 여러분, 이사 완료! 몇 시간 걸렸지? 한 아침 여덟 시부터 세 시, 네 시야?
여덟 시부터 네 시.
오, 그럼 오래 걸렸구나. 어쨌든 잘했어요, 여러분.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 오늘 그냥 이사 브이로그니까요. 사실 정신이 없어서 하나도 못 찍었어요. 찍을 생각 못했어요. 진짜 우왕좌왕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겨우 이제 했네. 그래도 그 포장이사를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와, 저기.
와, 너무 좋네.
어, 뭘 예쁘게 올려놔요?
꾸미려고,
이거 원래 이게 무슨 예쁘게 어떻게 올려요? 어차피 안
꾸미려고.
나 이 동네 첫 저의 <laughs> 배달 음식. 이삿날엔 원래 짜장 아니겠습니까? 짜장에 탕수육. 짜장면. 여기 리뷰 제일 많았어. 와, 진짜 힘들었다. 하지만 내가 한 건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해. 너희들이 고생했지. 아, 추워. <laughs> 아니, 너무 추워. 겨울 같아. 겨울이긴 한데. 아니, 집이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십 도 되는 것 같아. 야, 십 도? 응? 응? 되게 달달하다. 응, 먹어볼래? 제가 한번 간짜장 먹어보겠습니다. 와, 간짜장 양파 큰 거 봐. 와.
완성됐어.
달라, 맛이?
난 간짜장.
오.
음,
튀김 좀 할게요.
음,
음.
맛있어?
간짜장이 훨씬 더 덜 달아.
음.
맛있어?
튀김 또라이.
튀김 또라이야?
음.
우와!
음.
허허.
응.
와, 짱이긴 하다.
아, 고기 봐. 돈까스 아니야? 맛집이네. 아니, 튀김이 어떻게 이래? 오랜만에 먹어요. 짜장과 탕수육 이렇게 시켜 먹는 거. 음. 아니, 고기 어떻게 이러지? 진짜 맛있네. 탕수육이 맛있냐?
음.
몇 주간은 껴 청소하지 않을까? 뭐 치우고 뭐하고.
저 사 점 오 톤? 삼 년, 사 년 뒤에는 몇 톤으로 바뀔까? 아니, 엄청 빠르시던데 다들? 그러니까 이게 딱 역할 분담이 제대로 돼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니까.
냉장고 열어봤지? 밑에 봤어. 깜짝 놀라.
와! 야, 우리 집 냉장고 맞아? <laughs> 유지하라고?
유지해. 응.
한 달 본다.
진짜 잘 유지했지.
음, 정말 신이신가? 나는 저 컴퓨터 방을 상록이와의 피씨방으로 만들고 싶다.
돈 받을 거지.
그래도 피씨방보다 싸게 해줄게.
응. 근데 뭐 더 없어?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로봇 청소기. 오늘 영상은 Qrevo S 로봇 청소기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딱 집 이 이사하는 날에 맞춰서 어떻게 로봇 청소기 광고를 이렇게 딱 받았지 뭐예요? 근데 그리고 또 진짜 제가 로봇 청소기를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는데, 제가 로봇 청소기를 시원이 집에서 시원이가 사용하는 걸 보고 되게 부러워했었는데 시원이가 안 줬거든요. 이 친구가 아주 기능이 기똥차다는데 과연 나 좀 기대돼. 나 진짜 찐 솔직 리뷰 들어갈 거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빼냐? 와, 지는 절대 안 돼.
언니, 언니 리뷰
어, 쉽지. 아, 진짜 너무 힘들어. 근데 이 포장이사 하면서 작업자분들이 이렇게 청소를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짐을 옮기고 나르고 지금 막 하다 보니까 먼지가 사실, 그리고 옷방이 제일 걱정돼요. 옷방 먼지 지금 노답이거든요. 오, 우와! 설치 가이드가 이렇게 크게 들어있고요. 이 설치가 되게 편하다 하더라고. 뭐야? 오이? 오, 오이? 어, 미래지향적이야. 너무 신기해. 오, 야, 얘다. 아, 이렇게 빼는 거. 우와! 생각보다 되게 견고하다, 느낌이. 무게감이 딱 있다. 일단 나, 내가 혼자 들기에는 버겁진 않아. 설치 가이드가 되게 크게 잘 나와 있어서 요거 보고 한번 설치를 해볼 건데 말이죠. 아까 맨 위에 있던 요 밑받침대 딸깍딸깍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쉽네.
아,
어, 도크 뒷면 전원 케이블을 연결한 후 나머지 케이블 보관 슬롯을 넣어 정리합니다. 어쩌고저쩌고. 이걸로 이렇게 꽂고 이거를 아 이렇게 선을 깔끔하게 정리하라고 벽에 맞춰서 이렇게 선을 연결해봐요. 오, 그래서 이렇게인가 봐.
그렇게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그냥, 어.
근데 헐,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로.
음, 벽에 딱 붙일 수 있으니까.
어, 내가 원하는 만큼 어느 정도 선을 정리할 수가 있네.
음.
이렇게 해서 십오 시 어때? 십오 시.
별로야? 내 십오 치와 시붕이, 시붕이 친구 십오 시. 억지인데요. 억지 그냥 부릴게요, 저는. 십오 시 자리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지금 당장 먼지를 다 없애고 싶기 때문에 십오 시로 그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는 들어왔다. 여기 보면 이렇게 정수통이 두 개 있어요. 물걸레 청소도 되는 십오 시여가지고 이제 정수통에다 물을 채워주면 된다고 하네요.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음, 그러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스티커를 다 떼줘야겠다. 이게 제일 재밌는 거 알지?
응.
어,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어. 되게 큰 바퀴가 달려있다. 여기가 눈인가 봐. 여기로 이제 인식을 하나 봐. 나도 널 보고 있어. 자, 전원을 켜요.
얘 집을 연결시켜야지 얘가 충전을 할 거거든요.
아, 그래? 너 고수구나? 내가 처음엔 너의 집을 데려다줘야 되는 거야. 역시 애기지. 애기가 아직 집을 모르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일단 엄마니까 엄마가 집을 먼저 소개. 애야, 네 집은 여기란다. 자, 보고 있지 너. 이렇게 넣는 게 맞나? 근데 아, 등 돌려서 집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laughs>
안 착했니? 어때, 편해? 어! 불 들어왔어.
불, 불 들어왔어?
어, 어때, 어때? 어, 뭐야?
오.
어, 귀요미.
오.
어머.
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 엄마, 엄마가 알려줬잖아. 엄마가 집에 알려줬죠? 그치, 그치? 아니야.
돈다, 돈다, 돈다. 후진, 후진. 삐리리리리리리.
지리는데.
충전 중입니다.
로봇이 설정하기 전 먼저 휴대폰을 가정용 와이파이에 연결하라. 와이파이가 없으면 안 되나 봐.
왜냐면 그 앱을 써야 된다고 써있었거든.
그럼 우리 어떡해? 두 개를 같이 눌러서.
와이파이를 재설정합니다.
그러면 이제 로봇이 페어링 모드가 되고 와이파이 표시등이 천천히 깜빡일 것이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이파이 표시등인데?
되고 있어?
모르겠어. 안 되나 봐. 우리 아가가 와이파이가 없어서 밥이 없다고 연결이 안 됩니다. 내일 기사님이 오시거든요. Qrevo S 충전 좀 하고 있으련. 내일 내가 너를 깨울 테니까. 돌리기 앞서 요 물걸레 친구들 꼽아줄 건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석이어서 그냥 꽂고 빼기가 오, 오, 말도 해주네.
물걸레 마운트가 설치되었습니다.
빼고 꽂기가 쉬워서 오, 이게 되게 간편하고 이렇게 뗄 수도 있습니다.
물걸레 마운트가 제거되었습니다. 물걸레 마운트가.
되게 좋죠? 이쪽이 이제 물걸레여서 여기로 이제 바닥 물걸레를 청소해준다고 하는데 과연 어떨지.
밤늦게까지 계속 청소를 했는데도 사실 지금 여기만 조금 아무것도 없지 저 뒤에는 난장판이에요. 와, 이게 이사 꽤나 힘드네. 여튼 어저께 와이파이를 연결 못해서 오늘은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와이파이를 딱 연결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드디어 사용을 해볼 건데 말이죠. 이 기기 추가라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 친구를 열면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요걸 이제 제 카메라로 사진을 딱 찍으면 이 친구가 인식을 해요. 어, 벌써 인식했어. 그래서 이제 저번에 했던 것처럼 여기를 눌러서 연결! 연결 중!
와이파이 연결 중입니다.
오! 와이파이 연결 확인. 또로리. 기기 환경 진입! 이제 제 핸드폰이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지금 바닥이 먼지가 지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얼른 한 바퀴 돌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집에는 작은 러그들이 있는데 여기 이제 환경이 어떠냐는 선택이 있어서 저는 카펫이 있다. 그럼 일단 해볼까?
청소를 시작합니다.
우와! 아, 이 자식! 이 자식! 예. 오, 거긴 너가 못 지나갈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어, 먼지 빨아들이는 게 너무 신기해. 지금 먼지 여기 보이는데 과연 어떨까요? 지금 장난 아니죠, 먼지? 과연? 캬! 야, 잘한다. 진짜로. 오, 보여요? 여기 물걸레로 지금 딱 한, 딱 이 일자 자국. 물걸레질 한 곳은 <laughs> 바로 반짝반짝이네? 신기하다. 구석구석 닦아주렴? 정확하게 안 한 부분을 안 해. 물걸레질 안 돼 있는 데를 가서 딱 하네요. <laughs> 신기하긴 해, 나는 지금 이게. 자, 여러분 지금 로보락 친구 아주 열심히 청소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이 청소기를 이렇게 하는 청소기만 스스로 해봤지 로봇 청소기 자체를 제가 지금 처음 돌려봐서 생각보다 저는 되게 신기하고 좀 만족할 것 같은데요. 아직 다 안 해봤지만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흡입력이 엄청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좀 신기했던 게 지금 저 뒤에 러그 있잖아요. 러그 위에 올라갈 때는 물걸레질을 이렇게 안 해요, 얘가. 러그를 인식하고 딱 먼지만 딱 이렇게 흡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이 닿지 못하는 러그나 아니면 물때 자국이 남는 그런 러그에게도 아주 적합한 Qrevo S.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들어요. 저렇게 엉덩이를 살짝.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지금 또 움직이죠? 그리고 들어가는 거죠, 저렇게. 신기해. 플러스 앱으로 이 청소기 자체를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나는 밖에서 활동을 하고 있을 때 얘를 돌려놓고 다닐 수 있다는 거. 앱을 켜가지고 아, 지금 청소기 돌려놓으면 내가 집에 들어가기 한 두 시간 전이니까 뭐 되겠지? 싶은 게 좋을 것 같아. 저 청소기 로보락 친구는 돌리게 하고, 제가 이제 다 청소하고 인테리어 이렇게 디자인 같은 것도 제 마음대로 똑 들면 아마 그때 제대로 룸투어를 하겠지만 그냥 일단 옷방은 똑같을 것 같아서 옷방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laughs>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여기도 지금 정리가 다 안 된 거긴 하거든요. 지금 이 아래는 옷이 다 옷이에요. 이거를 이만큼 걸어놨는데도 모자라가지고 요걸 이제 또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요렇게 정리는 해놓는다고 해놨는데 무진장 많아가지고 여기 안에도 저기 안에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이 방에서 우리 친구들과 잠깐의 담소를 <laughs> 나누며 제 방 옷을 제가 좀 정리를 하는 걸 우리 친구들 같이 즐겨보자고요. 십오 씨가 여기로 오려면 바닥을 좀 제가 좀 어떻게 정리를 지금 얼른 해야 된단 말이죠. 아, 하나씩 해봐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사하시는 직원분들이 이사 진짜 많이 해봤는데 옷이 많은 집은 진짜 오랜만에 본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물건보다 옷이 정말 많대. 옷무게가 엄청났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나 인정이야, 근데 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사할 때도 이사집 센터분이랑 소통할 때, 사장님, 제가 다른 건 다 그냥 저냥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옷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옷 상자 박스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걱정 마십시오 했는데 정말 많네요 <laughs> 라고 했을 때 다 같이 빵빵 웃었거든. 근데 제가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대로 버릴 수 있을 때도 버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해서, 특히 옷은 더 애착 가는 애들이 많아서 버리지 못하겠어. 버리기도 아깝고, 제가 좋아하는 옷들을 골라 입고 꾸며 입거나 그런 곳에서 가장 좀 또 만족감과 행복을 제가 많이 느껴서, 그래서 이 뭔가 이 옷에 대한 이 열정? 포기할 수 없어. 항상 그래. 이러면서 갑자기 제가 요즘 엄청 잘 입는 옷 중 하나인 아우터, 노매뉴얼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귀여운 니트 집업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것도 two-way, 지퍼가 두 개여서 아래 열고 위로 열고 이렇게 블랙이어가지고 어느 옷이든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요즘 되게 잘 입고 다니거든요. 특히 니트류는 이렇게 딱 옷걸이를 걸지 않고, 뭐 아실 수도 있겠지만 니트가 늘어나는 게 전 싫어서 이렇게 반 접은 다음에 요 팔이랑 여기 있잖아요. 이 옷걸이를 이렇게 놔. 지금 제가 서 있어서 지금 불편해 보이긴 한데 바닥에서 놓고 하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팔을 넣고 옷을 이렇게 놔요. 뭔 말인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laughs> 대신 이렇게 하면 좀 니트에서 부피 차지를 많이 하긴 하는데, 전 다 니트는 거진 다 이렇게 걸어놓는 것 같아요. 늘어나는 게 싫어서. 어깨가 늘어나면 진짜 안 이뻐서 니트는. 와! 안 되겠다, 이거 사요. 이거 왜 샀는데 내가 이거. 어떡해요. 언제 끝낼까요? 어, 진짜로. 아직 모자는 치우지도 못했어. 모자. 아우, 큰일이야. 이거 진짜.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집 치우는 것만 일주일은 그냥 넘을 것 같아. 그래도 좋은 건 이사한 이 집이 훨씬 더 수납 공간이 많고 좀 더 커가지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졌다는 것에 너무 만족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치우기만 하면 돼. 오늘의 저녁 라볶이랑 묵은지 참치김밥. 자, 여러분, 옷방 청소하다가 지금 두 시간 정도 흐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배고파서 점심 겸 저녁.
음. 제가 계속 말하지만 완벽하게 다 꾸미고 정리가 되면 룸투어를 제대로 찍을 건데 그때도 아마 동네도 아마 이렇게 어디에 왔어요? 이렇게 알려드릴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여기 동네를 처음 살아봐서 여기 주변에 있는 김밥 맛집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체인점 같거든요. 근데 그 망원이나 일산에선 보지 못했던 체인점 같아서 궁금해서 시켜본 건데 근데 좀 특이하네요. 뭔가 맛이. 라볶이. 뭔가 한식 땡겼어. 음? 나쁘지 않네. 그래도 이제 옷방 한 삼십 분이면 다 끝날 것 같거든요. 옷방 정리가 되면 그 밑에를 이제 청소를 쫙 먼지가 많을 테니까 쫙 하고 바로 이제 안방으로 넘어갈 겁니다, 저는. 여기 뒤에도 보면 지금 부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도 개인적으로 제가 막 이것저것 막 좀 꾸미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제대로 이것저것 꾸며보려고 막 계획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아마 이게 완전 비포일 것 같아요. 너무너무 설레요, 지금. 음? 어느 정도 물건이 청소가 돼야 좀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부산 싫어. 이 조금 어색한 건 지금 집에 물건이 많이 차있지 않으니까 집 자체에서 말하는 게 울리거든요. 그리고 집이 좀 커져서 조금 어색해. 뭔가, 뭔가 모르게 뭔가 외롭진 않은데 뭔가 어색하고 무언가를 틀어놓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 아, 그리고 원래는 스팸에 흰밥을 먹고 싶었거든요. 갑자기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근데 가스가 안 돼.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관리사무소 가서 좀 이야기 좀 하고 그러려고. 좀 많이 늦어가지고 지금은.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영상 자체에 큐레보 그 로봇 청소기가 같이 광고가 있지만 제가 지금 한 쭉 이 큰 거실과 저기 뒤에 있는 방들까지 돌려봤을 때 자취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난 자취를 떠나서 그냥 가족들이나 뭐 그냥 집에 로봇 청소기 하나 있는 게 진짜 괜찮겠구나 싶었던 건 어디서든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 같다고요. 음. 그리고 되게 특이했던 건 막 돌다가 혼자 막 혼잣말 하더니 갑자기 집에 다시 들어갔다가 또 막 뭐 하더니 갑자기 다시 또 혼잣말 하더니 막 청소를 다시 해. 알고 봤더니 <laughs> 물걸레 청소를 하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바닥을 닦으면 그 물걸레가 더러워질 거 아니야. 그러면 자기가 판단해서 다시 집으로 가. 다시 물걸레를 빨아. 다시 깨끗해진 그 물걸레를 들고 내가 했던 곳 다음까지 다시 가서 다시 또 재개를 하더라고. 그래서 오 <laughs> 진짜 좋아졌다 했어. 청소를 귀찮아하시는 분들이나 뭔가 좀 구석구석 같은 먼지 제거, 특히 막 침대 아래, 소파 아래 이런 데 할 때는 좋은 친구 같습니다, 진짜. 와, 매워.
음. 얼른 집 청소하고 사람들도 부르고 그러고 오랜만에 집들이도 하고 그러면 너무 좋겠다. 우리 친구들 옛날에 집들이 컨텐츠 되게 좋아했잖아요. 그때와 다른 또 저만의 또 요리가 탄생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오랜만에 요리할 생각이 좀 설레기도 하고 설레됩니다. 시작해요. 응? 여긴 안 들어가는 거야? 들어오련! Come on요, come on요, come on요. 너 되게 꼼꼼하다. 너, 너 진짜 여기만 지금 몇 번을 닦는 줄 알아? 너 정말 꼼꼼하다 못해 너무 꼼꼼한 거 아니니? 나보다 청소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진짜로. 드디어 제가 옷방을 청소를 끝냈지. 아, 아, 아직 이게 남았네. <laughs> 아, 내가 이걸 못 봤네. 아무튼 그래서 우리 십오 시가 청소를 지금 하고 계시고요. 저기 안에도 다 들어갈까요? 애가? 들어갈 수 있을라나? 여러분 물 이렇게 청소되는 거 보이죠? 어디 갔어? 어, 야, 얘 여기 안에도 들어갔어요! 이 자식! 대단한데! 제가 옷이 많아서 제가 가장 귀찮고 가장 불편한 것 중 하나가 옷이 많으면 여러분 먼지가 진짜 이 방에 먼지가 엄청 쌓인단 말이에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제일 많이 쌓이는 곳이 여기 이제 이쪽 안쪽 아시죠 여러분? 여기 이렇게 걷어내면 먼지 장난 아닌 거. 난 진짜 이건 너무 좋다 진짜로. 아 진짜 너 너무 칭찬. 근데 게다가 이제 확 한번 흡입한 다음에 물걸레 그 타임 때는 물걸레로 쫙 한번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주니까 먼지 쌓일 일은 진짜 없겠네요. 진짜로 너무 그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혹시 우리 친구들 이 모자 어디다 보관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것도 다 모자예요. 이것도 가득 찼는데 그리고 나서 또 이만큼 있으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되네. 모자함 추천받습니다. 모자 여러분들 꿀팁 좀. 여러분 이렇게 해서 급하게 엔딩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의 정신 사나웠던 새로운 집에서의 이제 이사 브이로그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망원에서 생각보다 꽤 오래 살았어요, 여러분. 건 한 사 년 산 거죠. 사 년 살고 그 집을 정리했는데 제가 저 저런 애가 이제 물걸레 세척 시작한다면서 다시 이제 집 간다? 그럼 다시 물걸레를 빨아. 그래서 다시 깨끗한 물걸레로 다시 이제 또 닦고 싶다 이거죠. 여튼 망원에서 제가 사 년 살면서 생각보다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가는데 되게 아쉽더라고. 뭐랄까 막 그 진짜 일산집 마냥 난 진짜 그랬어. 일산에서 이사할 때처럼 느낌이 막 어, 벌써 망원을 떠난다니 내가 감성적이어서 그런가 막 몽글몽글 막 이때 여기서 있었던 추억들이 떠오르고, 특히 제가 냉장고에다가 인생 네컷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붙여놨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사진북에다가 옮기는데 와 이게 추억이 또 어마무시하더라고. 그런 만큼 이번에 온 이 새로운 집에서도 제가 또 많은 추억을 또 만들면서 여러분들이랑 또 즐겁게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삼의 고향인 이곳을 <laughs> 또 나중에 제대로 룸투어하면서 소개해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보락 친구는 지금 잠깐 청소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게 청소하는 소리인데 들리세요? 제 손보다 우리 로보락 이 친구를 조금 더 신뢰할 것 같긴 해요. 진짜 좀 저는 되게 편리하게 이용 많이 할 것 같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